이번 데이식스의 뮤직비디오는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영화 괴물을 오마주하고 있습니다. 영화가 괴물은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던지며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를 탐구했다면 이 뮤직비디오는 그 질문을 음악과 영상으로 다시 건네고 있습니다. 장면 일. 버스와 열차. 영화 속 미나토와 요리는 어른들의 시선에서 벗어나 버려진 열차로 들어갑니다. 그곳은 사회가 버린 공간이지만 동시에 아이들에게는 자기들만의 세계, 피난처가 됩니다. 뮤비에서는 네 인물이 함께 등장합니다. 일상적 공간인 버스가 이 순간에는 사회적 시선에서 벗어난 자유와 연대의 공간으로 바뀌는 것이죠. 장면 이. 놀이와 카드게임. 영화 속 두 소녀는 숲과 폐허에서 자기들만의 카드놀이를 이어갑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부여한 낙인과 규범에서 벗어나 오직 서로의 관계로만 존재합니다. 뮤비에서는 영케이와 도운이 카드놀이를 합니다. 어른들의 사회에서는 하찮아 보일 수 있는 놀이지만 이곳에서는 새로운 질서와 소통의 방식이 됩니다. 네 멤버의 상징적 역할. 성진은 이미 꿈을 이룬 어른으로 멤버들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이는 장면에서 인정과 격려의 시선을 보냅니다. 영케이는 사회 속에서 지친 직장인의 모습을 장난스럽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원필은 눈을 반짝이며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여전히 새로운 꿈을 찾아내는 아이 같은 시선입니다. 도운은 멤버들 사이에서 자신의 꿈을 찾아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 네 명의 서로 다른 얼굴은 우리가 각자의 삶에서 마주하는 꿈의 다양한 상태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영화 괴물 속 인물들과도 겹쳐지며 정상과 비정상의 경계가 얼마나 상대적이고 불완전한 것인지를 다시금 보여줍니다. 결국 영화와 뮤비는 같은 목소리를 냅니다. 괴물은 누구인가? 우리를 괴물로 만드는 것은 존재 그 자체가 아니라 사회가 만들어 놓은 기준과 시선임을 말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꿈은 꿈 그대로 꾸어도 된다. 사회적 기준에 매이지 말고 자유롭게 스스로의 방식대로. 그리고 그렇게 자유롭게 꾸는 꿈이야말로 현실이 될 수 있는 가장 진짜다운 꿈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해석을 댓글로 달아주세요.